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좀 전에 국회 소통관에서 지금 서해 피격 사건 1심 판결에 지금 현재 이재명 정권에서 지금 항소를 포기하고 1심을 그냥 유지시키려고 합니다. 분명하게 잘못된 재판이었고 이 판결에 중대한 오류가 있습니다. 아무리 대통령이고 총리라고 할지라도 지금 현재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지금 명백한 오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 포기를 하고 뭐 조작된 기소라고 이렇게 시부리고 있습니다. 또 정청래까지 가세해 가지고 지금 완전히 지금 전선이 확대돼 있지 않습니까? 저는 만약에 지금 항소를 포기한다면 어떤 다음 주에 곧바로 지금 김민석 총리와 지금 서울중앙지검장 박철우죠. 고발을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 좀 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 부분에 관련해서 서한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곧바로 지금 유엔 특별인권보고관인 살몬 보고관한테도 지금 면담을 요청할 생각이고요. 지금 살몬 보고관이 대한민국에 방문을 해가지고 지금 말 그대로 지금 현재 대통령과 총리, 지금 여당이 잘못된 판결에 관련해서 자기들이 무죄라고 이렇게 하는 거에 관련해서 심각한 인권 테러 만행이라고 저는 규탄을 하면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이재명과 지금 현재 이 정부 민주당을 강력 성토해달라고 요청할 생각입니다. 지금 이재명은 대통령으로서 또 그것도 국무회의 발언에서 지금 조작 기소, 그 기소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늘 얘기했지 않습니까? 이 판결문에는 심각한 오류가 있습니다. 들어있지 말아야 할 내용을 집어넣고 무죄라고 말 그대로 짜맞추듯 한 판결이 아니겠습니까? 펜다하고 구명동의를 얘기했습니다. 근데 구명동의를 얘기하려면 동생이 죽기 전 6시간 전에 입었던 중국어 간자체가 써져 있는 구명동의 와 팔에 붕대가 감긴 부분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들어가면 절대 무죄가 될 수 없습니다. 말 그대로 중대한 범죄가 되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들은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만합니다. 이제 강력하게 싸워 나가겠습니다.